우주여, 나에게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어떤 의심도 남기지 말아 주십시오. 오늘 당신이 우주에 보내는 첫 번째 메시지가 되게 하세요. 이 문장이 마음속에 울려 퍼지도록 하세요. 가슴 깊은 곳에서 진동하도록 하세요. 왜냐하면 이 문장, 이 단순한 의도가 당신이 존재하는 줄도 몰랐던 문들을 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이미 당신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강점, 잠재력, 깊은 욕망, 그리고 당신조차 아직 인정하지 못한 소망들까지, 의식하지 못한 것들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인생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해둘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한 계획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확신하지 못했음에도 확신한 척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하나만 필요합니다. 보여지기를 허락하는 마음입니다. 방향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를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때, 어떤 길이 진짜 내 길인지 모를때, 우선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히십시오. 내면으로 향하세요. 그리고 조용히 요청하세요. 두려움에서가 아니라, 혼란에서가 아니라, 열려있음과 정직함, 그리고 내려놓음의 상태에서 말하십시오. 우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여, 내가 가야 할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말하십시오. 내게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어떤 의심도 남기지 말아주십시오. 이 말의 진짜 의미를 알아봅시다. 이것은 단순한 부탁이 아닙니다. 우주에 보내는 명확한 지시이자 명령, 주파수이며 명료함의 신호입니다. 당신은 삶에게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는 열려있다. 기꺼이 한다. 볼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순간부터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압박이 멈추고 억지로 답을 찾으려는 힘겨움이 멈추며 두려움에서 정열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장이 어떻게 효과를 낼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을 얻은 모든 스승들, 우주의 법칙을 이해한 모든 신비가들, 무에서 새로운 현실을 창조한 모든 이들이 똑같은 말을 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게 될 것이다. 우주가 당신을 시험해서가 아닙니다. 자격을 얻어야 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문을 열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명확함은 즉시 접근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시크릿의 론다 번도 말했습니다. 수많은 창조자들이 말했습니다. 강력한 시너지를 경험한 사람들도 말합니다. 저는 이 말을 수없이 반복해왔습니다. 그리고 매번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주가 갑자기 새로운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존재하던 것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삶은 언제나 당신을 가이드, 안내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혹은 지금 이 순간 의도를 담아 말하세요. 우주여, 나에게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어떤 의심도 남기지 말아 주십시오. 한번 말해도 괜찮고 가슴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반복해도 좋습니다. 마음이 열리고 무언가가 정렬되는 느낌이 들 때까지 말해도 좋습니다. 진심으로 요청할 때 무언가는 반드시 변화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주의 신호들, 그리고 지켜보십시오. 떠오르는 충동, 미묘한 내적 신호들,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 갑자기 오는 깨달음들. 그 형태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아이디어, 누군가의 연락, 새로운 기회, 감정의 변화, 예기치 않은 명확함의 순간. 우주의 안내는 폭죽처럼 화려하게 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아주 조용히 속삭이듯 그저 의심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은 인생을 눈가린 채 헤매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영원히 길을 잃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혼자 고통스러워하도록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더 크고 더 지적이고 더 사랑이 많고 당신의 길을 잘 알고 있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주는 결코 침묵하지 않습니다. 늘 당신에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료함은 명료함을 요청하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당신은 아직 다음 걸음을 모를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느 방향이 옳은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여줍니다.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특별한 존재여서가 아니라 현실이 그렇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배우려는 자가 나타나면 삶은 언제나 스승이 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안내를 원하고 있다면, 명확함을 원하고 있다면, 더 이상 인생을 의심하며 살고 싶지 않다면 오늘 단 한 번만 더 말해 보십시오. 우주여, 나에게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어떤 의심도 남기지 말아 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울림이 있었다면, 숨을 좀 더 깊게 쉬게 해주었다면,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떠올리게 했다면 구독하시고 계속 연결되어 주십시오. 이 채널의 모든 영상은 당신을 들어올리고 안내하고 당신이 이미 원했던 길과 다시 정렬시키기 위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주에게 어떤 명확함을 요청하고 계신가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빛이 될지 모릅니다.